안녕하세요. 삥타이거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윤병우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가장 많이 하고 있는데 원래는 바리스타 일을 오래 했었거든요. 제가 러닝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달려서 카페를 가는 컨텐츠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러닝 후에 한 잔의 커피. 제가 혼자 일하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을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러닝을 시작하고 나면 활기가 돋고 이미 뭔가를 이뤄낸 것 같아서 또 일을 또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달리기 할 때 거리를 정해놓고 뛰는 경우가 많은데 카페를 중간에 어떤 보급소로 정하면 보급을 하면서 충전이 됩니다. 바리스타분들이랑 재밌는 대화 나누고 다시 출발하면 그게 어쩌면 롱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요소가 아닐까. 굉장히 부지런해졌고 마인드가 되게 더 깨끗해졌어요. 달리기를 하고 난 뒤에 그 성취감으로 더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부지런해졌다? 정말 목표 달성의 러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춘천 마라톤을 생애 첫 마라톤으로 나갔는데 기록 욕심을 좀 냈거든요. 달성을 정말 운 좋게 하게 돼서 그게 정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3시간 27분 나왔습니다. 제가 가장 길게 뛰었을 때 서울에서 평택까지 55km를 뛰고 걷고 하면서 갔거든요. 아무 생각도 안 났거든요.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예, 아무 생각 없이 숨 쉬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그게 롱런 아닐까 싶습니다. 그냥 하세요. 제가 달리기도 오래 했고 유튜브도 오래 했고 커피 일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이걸 롱런을 잘 하려면 정말 그냥 당연하게 잘 받아들이고 힘든 게 들어오더라도 정말 웃으면서 잘 이겨내면 언젠가 뒤돌아봤을 때 길게 그 추억이 쌓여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롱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 이제 뛰러 갈게요.